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하울을 찍을 건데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조명부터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조명이고요. 구성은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책상에 딱 놓기 좋은 그런 사이즈라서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오늘 처음 써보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삼각대를 여기다 두면 자리 차지도 너무 심하고 작은 삼각대를 또 줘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좋네요. 이 빗도 구매했어요. 이거는 제가 쓰던 거를 넣어둔 거라 찝찝하긴 하지만 아이캔디 레인보우 볼륨 S 패들 브러쉬입니다. 제가 원래 탱글엔젤인가? 되게 유명한 빗 있잖아요. 그거를 썼는데 안 그래도 빗을 하나 더 사고 싶었어요. 근데 방 정리하면서 여기저기 뒹굴어져가지고 닦기도 귀찮고 오래 썼어요. 진짜 6년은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질리더라고요. 이참에 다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잘 빗기고 좋아요. 여러가지 버전이 되게 많아요. 집에서 쓸 게 필요해서 이걸 구매했는데 이거 말고 다른 모양이 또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볼륨을 살려주는 그런 모양이라 해가지고 얘를 샀습니다. 볼륨이라 해야 되나? 이 머리 컬? 이런 거를 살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무선 고데기를 구매했어요. 무선 고데기도 제가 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원래는 비닐이랑 그런 거에 쌓여있어요. 이렇게 꽂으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잠글 수 있는 버튼도 있고 방금 얘로 고데기 해줬어요. 제가 미니 고데기를 거의 꽂아놨는데 지금은 큰 고데기 꽂아놓고 이걸로 앞머리 해주고 있습니다. 누르면 켜지고 뭐지? 배터리가 없나 봐요. 하여튼 이거를 구매했고요. 맥 루비우. 기존에도 루비우가 있었어요. 근데 색상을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런 색상. 기존에 있는 루비우는 좀 달라요. 좀 더 진하게 얘를 발라볼까요? 근데 그래도 색상이 다른 게 얘가 더 빨간 사과? 그런 느낌이고 얘는 좀 체리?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안쪽에 발라준 게 요거거든요. 요 안쪽에 바른 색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미샤 울트라 파워프루프 마스카라 컬업 볼륨. 나름 되게 오래전에 유튜버 소윤님이 이 마스카라도 되게 좋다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도 이 마스카라로 해주는 상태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한 올 한 올 올라가고 저는 뭉치는 마스카라를 좋아하는 편이지만 액상이 묻으면서 약간 뭉치게 되긴 하더라고요. 완전 한 올 한 올까지는 아니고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 마스카라. 필리밀리 실키 화장솜. 제가 저번에도 구매한 거를 보셨을 텐데 손을 끼워가지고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화장솜을 클렌징 워터 쓸 때만 쓰거든요.
좋았어서 구매를 다시 했습니다. 제가 쌍꺼풀 테이프를 3개나 구매했는데 우선 이거 다이소 쌍테 쓸 수 없이 엄청 많이 사용을 했고요. 얘를 깜빡하고 안 가지고 가서 얘를 구매했었어요. 편의점에서. GS에서 구매한 건데 이거 진짜 두꺼워요. 겉쌍 만드시는 분들이나 눈에 지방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잘 쓰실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아니었고요. 이거 붙이면 눈이 안 떠졌어요. 이러고 있었어요. <laughs> 아트박스 갔다가 좋을까 해서 구매했던 쌍꺼풀 테이프. 접착력이 살짝 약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뭐 얘도 나쁘진 않았지만 다이소 게 더 잘 맞았다 이런 느낌? 이것도 재구매템. 스킨푸드 블랙 슈가 마스크 워시 오프. 조금 남았었는데 집 정리를 싹 하면서 엄마가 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새로 구매했습니다. 피부 엄청 부들부들해지고 각질도 없어지고요. 진짜 중요한 날이나 피부 관리를 좀 하고 싶다 하시면 얘를 뭐 3일에 한 번? 그 정도 자극적이지 않은 정도 꾸준히 해주면 피부결이랑 그런 거 정말 좋아집니다. 가격도 안 비싸요. 저는 심지어 할인해서 6,000원인가? 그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샴푸와 트리트먼트예요. 세트로 구매한 적은 없고 샴푸만 구매를 했었는데 두세 개 더 써봐도 저는 이 샴푸가 제일 좋더라고요. 좋은 첫 번째 이유. 냄새가 막 저한테 그렇게 호는 아니지만 포기할 수 없는 게 그냥 린스랑 트리트먼트 하는 걸 정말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거의 샴푸만 쓰는데 이건 샴푸 하나만으로 트리트먼트 한 것처럼 되게 부드러워지고 이렇게 잘 빗기고 막 이러더라고요. 다른 샴푸를 하면은 물로 헹굴 때 되게 뻑뻑하잖아요. 근데 얘는 물로 헹굴 때도 안 뻑뻑하고 되게 좋았어요. 머릿결이 엄청 안 좋다 하시면 금색깔 버전 있거든요. 그거 구매하시면 돼요. 이글립스 에어핏 파우더 팩트입니다. 이건 재구매한 제품이에요. 저는 파우더 팩트 쓰면 거의 투명 쓰는데 썼던 것 중에는 얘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투명 팩트. 거울 필름이나 같이 뗄까요? 미팩토리 3단 돼지코팩. 이거 정말 예전에 쓰고 진짜 오랜만에 구매했어요. 가끔 가끔 이렇게 해주면은 코에 있는 피지 관리도 되고 스킨케어하다가 피부를 한 번씩 이렇게 자세히 본단 말이죠. 그러면 블랙헤드가 보이는데 너무 끔찍하더라고요. 3단으로 된 거 구매했고 이건 20분이면 끝나네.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같이 구매한 트러블 패치인데 패치나 뭐 이런 거 사면은 정말 낭비하면서 붙여요. 그냥 이런 거에 보통 붙이잖아요. 근데 쓰잘데기 없이 막 뭐 붙여봤자 효과 없는 그런 곳에도 붙이기 때문에 그냥 많은 거 구매했어요. 근데 한 장 한 장 이렇게 포장돼 있고 좋네. 큰 거랑 작은 거, 그린핑거 크림. 같은 라인의 로션. 얼굴에도 발라대고 몸에도 발라대네요. 둘 다 엄청 순해 보이는데요. 넬럼보 에센스 마스크. 마스크팩은 그냥 냉장고에 막 때려 박아놓고 생각날 때 한 개씩 꺼내서 쓰는 게 묘미죠.
이렇게 두 통이 있습니다. 달바 세럼. 이거는 엄마가 홈쇼핑에서 엄청 여러 개 왕창 구매해서 이렇게 미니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걸 어디다 놨는지 기억이 전혀 안 나요. 에센스 바르기 귀찮을 때 이거 대신 뿌려서 발라줍니다. 옷 4벌, 가방 하나, 신발 하나 이렇게 샀는데 방 정리로 인해 보여드릴 수가 없게 됐어요. 어쨌거나 저의 하울은 이렇게 끝났고요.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또 산 게 있었는데 까먹어버려서 지금 급하게 찍습니다. 립 브러쉬랑 립스틱 세트예요. 이런 립 브러쉬랑 이런 립스틱인데 색상은 5호예요. 이것도 구매했습니다.